Jeg har kamerater som pleier å ha aktivitet.
안녕하세요. 늘 빠르게 IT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퓨입니다. 저는 지금 IFA 2018 현장에 와 있는데 제가 지금 방문한 곳은 시티큐브 베를린이라고 해서 삼성전자 전시관에 와 있습니다. 삼성전자 전시관은 보신 것처럼 당연히 갤럭시노트9이 전시가 돼 있겠죠. 그럼 갤럭시노트9 제품 외에 어떤 제품들이 전시가 돼 있는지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먼저 일단 모바일 전시존 쪽으로 왔는데요. 보시면 갤럭시노트9 제품들이 S펜과 함께 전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, 빅스비 기능이나 S펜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직접 시연을 해볼 수 있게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그 옆쪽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갤럭시 탭 S4 모델을 만나볼 수가 있었는데, 이 제품을 이렇게 PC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모습, 그리고 비즈니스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주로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모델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. 바로 갤럭시 워치 제품도 이번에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갤럭시 워치는 보시는 것처럼 길어진 배터리 타임, 그리고 Intelligent Timekeeper, 그리고 auto fitness 기능, 그러니까 운동했을 때 자동으로 측정을 해주는 기능, 그리고 방수 기능 등이 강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. 지난 제품이 갖고 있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휠을 통해서 조작하는 UI 등은 그대로 적용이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옆쪽에는 다른 색상의 갤럭시 워치를 만나볼 수가 있었는데요. 이렇게 휠을 통해서 조작을 할 수 있고, 측면에는 두 개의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삼성전자 전시관에서 이런 갤럭시 시리즈보다 더 크게 전시가 되어 있는 건 바로 이 8K가 아닐까 싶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8K QLED TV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큰 전시 공간을 마련을 하고 다양하게 8K TV들을 전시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이 제품은 85인치 제품, 그리고 82인치 제품도 만나볼 수가 있었고, 이쪽으로 가보면 75인치 제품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번 IFA 2018의 화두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런 8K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삼성전자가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의 8K TV들을 전시를 해서 이슈를 잡으려고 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. 네, 이곳은 4K와 8K를 서로 비교를 해볼 수 있게 구성이 된 존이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FHD 소스를 가지고 봤을 때 8K와 4K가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등을 확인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이쪽에는 real 8K resolution, Q HDR 8K, 8K AI upscaling, 그리고 quantum processor 8K 등에 대한 기술에 대한 설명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이렇게 8K 삼성 QLED TV 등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던 점은 역시 해상도가 좋아졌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선명한 화질을 감상을 할 수가 있고요.
그렇지만 이 QLED 제품이기 때문인지 이 두께는 여전히 좀 두꺼운, 물론 이 제품이 이제 양산된 제품과 달라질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좀 두꺼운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럼 이제 또 다른 제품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외에도 삼성전자 전시관에는 VR을 끼고 4D experience를 경험할 수 있는 존이 마련이 돼 있었고요. 그리고 갤럭시 제품들이 갖고 있는 슈퍼 슬로우 모션을 보시는 것처럼 레이싱 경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전시존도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. 네, 그리고 intelligent home이라고 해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가전제품들을 IoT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전시가 되어 있고, 보시는 것처럼 세션을 가져서 이러한 부분을 설명을 해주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VR 게임 등을 즐겨볼 수 있게 행사장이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요. 그럼 이상으로 IFA 2018 삼성전자 전시관에서 제가 만나본 제품들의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